개하 좋은 거 들고 왔습니다. 제가 디아블로 사 오픈부터 방송하기 시작했는데요. 오픈했을 당시 프리시즌부터 현재 시즌 쓰리까지 매 시즌 빠지지 않고 늘 듣는 말이 있습니다. 도적은 기본기술을 꼭 써야 하냐, 기본기술을 안 쓸 수는 없겠냐, 이런 말을 정말 많이 들어왔죠. 저는 도적 관련한 대부분 요소는 정복자까지 머릿속에 다 저장되어 있기 때문에 대충 머리 굴려보면 각이 어느 정도 나오는 지경에 이르렀어요. 이전에도 하면 할 수 있었지만 처참한 효율일 것은 뻔했습니다. 성능은 안 나오는데 편하기만 한다면 영상으로 소개시켜드리긴 힘드니까요. 하지만 드디어 저번 시즌 모습을 드러낸 신규 유니크들과 이번 시즌 버프된 별반지로 인해 괜찮은 성능의 단연코 도적 빌드 중 가장 편한 빌드가 탄생했습니다. 방금 말씀드렸듯 별반지는 필수입니다. 최종 세팅으론 우버 고유 아이템 네 개와 고유 아이템 세 개를 착용하는 프리미엄급 빌드지만 없더라도 플레이가 가능한 방법을 말씀드릴 테니까 걱정하지 마세요. 단, 최종 세팅이 아니면 동일한 성능은 당연히 나오지 않습니다. 어쨌든 손이 편한 완전 새로운 빌드를 즐기실 수는 있지만 악몽던전 백 단계에서 죽지도 않으면서 강한 성능은 힘들 테니 너무 죽는다면 최종 세팅 전까진 단계를 조금 낮춰서 플레이하시는 것도 방법입니다. 이 빌드를 처음 세팅할 때는 스킬을 단 세 개만 사용했어요. 편함이 가장 중요하다면 그저 그냥 마우스 좌클릭 누르고 이동하면서 스킬을 가장 편하게 누를 수 있는 위치에 핵심 기술을 놓고 그냥 툭툭툭 눌러주시기만 하면 됩니다. 여기서 굳이 핵심 기술이라고 표현한 이유는 취향에 따라서 사용하고 싶은 핵심 스킬을 아무거나 사용하셔도 되기 때문입니다. 저는 모든 상황을 파괴할 수 있으면서 디아블로투의 multi-shot 느낌을 느끼기 위해 탄막을 사용하지만 꿰뚫과 연발사격도 됩니다. 제일 안 어울리는 스킬을 굳이 뽑자면 연발사격은 별로 안 어울리긴 합니다. 연타와 회전칼날도 가능은 하지만 핵심 지속 효과도 변경해야 하고 그에 따라서 정복자까지 꽤 수정해야 되기 때문에 원하시는 분들이 계시다면 따로 제작해 보겠습니다. 편함을 약간만 포기하면 더 높은 성능을 낼 수 있기에 현재는 모든 퀵슬롯을 채워놓고 혹시 사용해보니 안 쓰시고 싶으신 거나 잘 사용하지 않게 되는 스킬들은 그냥 과감히 빼시고 핵심 기술과 궁극기만 써도 되긴 합니다. 다만 은신까지는 꼭 써주세요. 강화된 은신으로 기력을 회복시켜야 합니다. 먼저 최종 세팅으로 악몽던전 백 단계 도는 모습을 보여드리는데 꿰뚫과 탄막으로 도는 모습과 도살자와 그냥 맞짱 뜨는 모습까지 보여드리고 빌드 소개 시작할게요.
시간이 더 필요해. 준비가 안 돼. 기력이 모자라. 기력이 부족해. 기력이 모자라. 준비가 안 됐어. 준비가 안 됐어.
시간이 더 필요해. 준비가 안 됐어. 준비가 안 됐어. 기력이 더 필요해. 준비가 안 됐어. 시간이 더 필요해. 시간이 더 필요해. 충전할 시간이 필요해.
준비가 안 됐어. 준비가 안 됐어. 충전할 시간이 필요해. 준비가 안 됐어. 준비가 안 됐어. 시간이 더 필요해. 시간이 더 필요해. 준비가 안 됐어.
스킬과 정복자를 보여드리는데 영상의 더보기와 댓글에 링크에서 보시는 것이 더 편하실 겁니다. 영상에선 짚어드릴 부분만 말씀드리겠습니다. 전문화가 연계 점수가 아닌 전투준비입니다. 전투준비의 효과로 궁극기 사용 시 다른 기술의 재사용 대기시간이 초기화됩니다. 궁극기 사용할 생각에 스킬들을 아끼지 마시고 유동적으로 필요할 때마다 그냥 사용하세요. 어차피 궁극기 사용하면 모두 초기화되고 궁극기도 빠른 템포로 계속 사용이 가능합니다. 스킬입니다. 기본기술은 사용하지 않습니다만 기본기술 영역에서 이 포인트를 투자해야 핵심 기술로 전진할 수 있습니다. 구멍 뚫기 하나와 하나 뒤에 강화된까지 찍어주세요. 핵심 기술은 원하는 명사수 스킬을 찍어주세요. 정복자 보드가 정밀도를 사용하는 명사수 기술을 기준으로 설계되었기 때문입니다. 어떤 핵심 기술이든 향상된으로 가주시는데 연발사격은 그럴 필요는 없지만 현재 고급 연발사격이 버그가 있기에 향상된으로 갑니다. 고급 연발사격이 고쳐진다면 연발사격만 고급으로 가주세요. 질주와 그림자 걸음을 둘 다 사용하지만 찍지는 않는데요. 샤코가 있으시면 안 찍어도 사용 가능하지만 샤코가 없으시다면 날렵함이나 아드레날린 촉진에서 두 개 캔슬하시고 하나씩 찍어주세요. 질주는 그저 이동기술이라 없어도 되지만 그림자 걸음은 사용하시길 권장합니다. 티볼트의 의지라는 고유바지를 사용하기 때문에 저지불가를 부여해주는 스킬은 사용하시는 게 좋습니다. 은신을 역습하는까지 찍어 정밀도 스택에 도움이 될 수 있도록 해주시고 증댐과 군중 제어를 활용할 수 있는 연막탄도 역습하는까지 찍었습니다. 연막탄은 던지는 속도가 굉장히 빨라 공격 템포에 전혀 방해되는 느낌이 없어 사용하지만 연막탄 대신 쇠못덫을 체계적까지 찍으셔서 오한과 빙결을 챙기시는 방법도 있습니다. 저는 쇠못덫 특유의 모션이 묘하게 답답해서 연막탄으로 채용했습니다. 쇠못덫으로 오한과 빙결을 이용하신다면 정복자 보드에서 긍지문양을 빼시고 통제로 바꿔주세요. 주입 영역에서는 원래 아무것도 찍진 않지만 날렵함이나 아드레날린 촉진에서 세 개 캔슬하시고 혹한의 기교 세 개 찍어주세요. 궁극기는 죽음의 덫으로 채용했습니다. 이론적으로는 저지불가까지 있는 복제된 그림자가 찰떡이지만 죽음의 덫보다 긴 쿨타임과 형편없는 데미지로 저지불가 말고는 정말 쓸모없는 궁극기라서 죽음의 덫이 더 낫다는 판단입니다. 죽음의 덫은 몹을 모아주며 원래 쿨타임도 짧은데 죽음의 덫이 막타친 몬스터가 있을 경우 십이 초가 더 감소해줘서 궁극기까지 난사할 수 있는 상황이 연출됩니다. 정복자 보드를 보여드릴 텐데 정복자 보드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이따가 말씀드릴 특수한 경우가 아니면 그대로 따라와 주세요. 왜냐면 과거의 빌드들은 아이템으로 챙긴 저항에서 모자른 부분은 정복자로 충당하기 때문에 사람마다 모두 달랐으나 난사 빌드는 정복자 보드 하나로 저항을 모두 충당할 수 있도록 설계되었습니다. 때문에 아이템에서 저항을 단 한 줄도 챙기실 필요가 없어요. 다만 이것이 가능한 것은 원래 반지에서 기본 옵션으로 모든 저항 한 줄과 단일 저항 한 줄이 붙는데 필수로 있어야 되는 별 없는 하늘의 반지엔 모든 저항이 두 줄이기에 가능했습니다. 첫 번째 보드입니다. 순찰자가 들어갑니다.
두 번째는 교활한 책략 보드입니다. 긍지가 들어갑니다. 자, 여기서 스킬 설명 때 말씀드린 특수한 경우를 말씀드릴게요. 연막탄이 아닌 쇠모터를 사용하시게 되면 긍지를 빼고 통제를 넣어달라는 말씀을 드렸는데요. 교활한 책략 보드에 있는 긍지를 빼고 통제를 그대로 받게 되면 교활한 책략 보드 문양 주변에선 지능을 찍기 위해 투자해야 하는 포인트 낭비가 큽니다. 통제를 첫 보드로 박아주시고 순찰자를 교활한 책략 보드로 옮겨 박아주세요. 혹시 청지기에서 혹한 지원을 사용했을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세 번째는 치명적인 매복 보드입니다. 착취가 들어갑니다. 네 번째는 레이라나의 본능 보드입니다. 전투가 들어갑니다. 정밀도를 사용하기에 극대화 피해 수치를 증가시켜주는 전투 문양의 범위 내에서 지능을 모두 찍었습니다. 참고로 도적의 정복자 보드 중 지능을 가장 많이 찍을 수 있는 보드는 약점 노출과 레이라나의 본능입니다. 다섯 번째는 영업비밀 보드입니다. 부스러기가 들어갑니다. 여섯 번째는 목격자 제거 보드입니다. 매복이 들어갑니다. 제가 낀 아이템과 추천 옵션을 말씀드릴게요. 머리에는 샤코를 사용합니다. 샤코가 없으시면 전설투구의 어스름한 방어 위상을 발라주시고 방어도, 생명력, 쿨타임 감소와 최대 기력을 추천드립니다. 갑옷에는 돌격전차 방어 위상을 발랐습니다. 돌격전차가 방어도를 크게 올려주어서 다른 곳에서 방어도를 굳이 챙기지 않아도 됩니다. 옵션은 생명력과 피해 감소 세 줄을 챙겨주세요. 장갑에는 사용하실 핵심 스킬에 따라서 그 핵심 스킬의 위상을 발라주세요. 탄막은 갈라지는 일제사격의 공격 위상, 꿰뚫는 사격은 교묘한 사격의 공격 위상, 연발사격은 반복되는 공격 위상을 사용해주시고 옵션은 극화, 공속, 사용하실 핵심 기술 레벨, 그리고 회피시 공격속도 혹은 덧기술 쿨타임 감소도 괜찮습니다. 바지는 티볼트의 의지를 사용합니다. 티볼트의 의지는 우버 고유 아이템이 아니기 때문에 없으시면 듀리엘에게 가서 내놓으라고 몇 대 쥐어박으면 줄 겁니다. 하지만 그래도 티볼트가 없으시면 전설 바지에 머리처럼 어스름한 방어 위상을 사용하시는데 머리에서 어스름을 이미 사용하셨다면 완고한 습격자 방어 위상을 발라주세요. 옵션은 갑옷과 동일하게 생명력과 피해 감소 세 줄 챙겨주시면 됩니다. 신발은 야수내림 장화를 사용합니다. 사실 야수내림 장화도 필수라고 할 수 있는데요. 야수내림 장화도 우버 고유 아이템이 아니기 때문에 없으시면 빙하의 길 보스 뺨 몇 대 때리면서 내놓으라면 줄 겁니다. 하지만 그래도 야수내림 장화가 없으시면 명멸걸음이나 참회의 경갑도 괜찮고 아무것도 없으시면 전설장화의 공통의 비참 혹은 난도질꾼의 보조 위상을 발라주시고 옵션은 이동속도와 모능, 민첩, 부상상태 피해 감소, 그리고 회피랑 기력 소모량 감소도 좋습니다. 양손무기는 하늘사냥꾼을 사용합니다. 대체로 전설무기를 사용하는 것은 추천드리지 않습니다. 하늘사냥꾼이 아닌 모든 활들은 효율이 급감하고 그렇다고 세뇌를 사용하자니 핵심 기술을 난사하는 빌드이기 때문에 공속이 너무 느립니다. 하늘사냥꾼은 바르샨과 지르가 고정적으로 드랍하지만 이 녀석들이 주는 아이템은 위력이 설정되는 범위가 커서 위력과 옵션이 둘 다 높은 하늘사냥꾼을 먹긴 쉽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만 어쨌든 하나 장만하시기엔 얘네가 가장 만만합니다. 제 생각엔 일단 바르샨이나 지르에게 먼저 드시고 좋은 스펙의 하늘사냥꾼은 구십 단계 이상의 악몽 던전에서 아이템 위력 최대 수치인 구백이십오를 고정적으로 드랍하니 고단 악몽 던전에서 하늘사냥꾼이 나와서 일단 위력은 구백이십오로 습득하고 옵션 수치만 기도하는 것이 더 빠르겠다는 생각입니다. 하늘사냥꾼의 스펙은 위력 구백십오 이상이면 괜찮고 정말 중요한 것은 위상 수치와 극대화 피해 수치입니다. 실제로 제가 먹은 하늘사냥꾼 중 위력 구백이십오와 구백십구가 있었는데 구백이십오 위력은 위상 수치 이십일 점 오인가 이십이 점 오인가 그 정도 되었고 극대화 피해는 구십 정도에 나머지 옵션도 구백십구짜리보다 높았습니다. 현재 제가 사용하는 구백십구 위력은 위상 수치 이십사에 극대화 피해 으뜸에 다른 옵션도 구백이십오짜리보다 낮았지만 둘을 실험해보니 구백십구 위력의 하늘사냥꾼이 더 강했습니다. 즉 위력이 너무 낮지 않은 이상 위상 수치와 극대화 피해가 가장 중요한 옵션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한손무기 하나는 괴멸자를 사용합니다. 사실 괴멸자도 필수 아이템이라고 할 수 있을 정도로 괴멸자를 착용하면 방어적인 부분이 크게 충족됩니다. 그리고 또 하나는 전설도검에 가속하는 공격 위상을 발라주세요. 괴멸자가 없으시면 또 하나의 전설도검에 원소의 공격 위상 혹은 내면의 고요 공격 위상도 괜찮습니다. 전설 도검 옵션은 모능, 민첩, 극대화 피해, 그리고 핵심기술 피해나 취약 피해 정도를 추천합니다. 최종 세팅 기준 도검의 모능이 약간 중요한데 어차피 다른 능력치 오르는 정도는 저의 정복자 보드를 그대로 따라와 주시고 우버 고유 아이템으로 똑같이 오르니까 이 도검의 모능 수치에 따라서 다섯 번째 정복자 보드에 집중 희귀 노드 추가 보너스를 활성화시킬 수 있느냐 없느냐가 갈립니다. 최소한 도검의 모능이 삼십사 이상은 돼주셔야 됩니다. 만약 모능이 삼십사가 안 되시면 그냥 집중 희귀 노드 추가 보너스를 모능 삼십사 이상 구할 때까지 맘 편히 포기하셔도 되지만 채우고 싶으신 분들은 공격 관련 마법 노드 몇 개 캔슬하셔서 지능을 올려주는 마법 노드 임시로 몇 개 찍어주시는 방법을 사용하시면 됩니다. 액세서리를 말씀드릴 텐데 먼저 아셔야 할 것이 있습니다. 액세서리 위력 팔백육십사 이상은 되셔야 풀강화했을 때 기본 옵션으로 저항이 최대 수치인 십이 퍼센트까지 올라줍니다. 저항 옵션을 따로 챙기지 않아도 최종 세팅 기준으로 저항이 모두 칠십이 되게 설계되었기 때문에 위력 최소 팔백육십사 이상인 액세서리를 권장해요. 그리고 액세서리에 박는 보석은 세 개 모두 모든 저항을 올려주는 다이아몬드로 박습니다. 반지 하나는 별없는 하늘의 반지와 전설 반지에 검의 달인 공격 위상을 발라주세요. 혹시 최종 세팅이 아직 멀어서 공격 위상을 여기저기 사용하셨다면 쓸만한 공격 위상이 정말 별로 없으실 겁니다. 그런 반지를 별없는 하늘의 반지와 몸부림치는 속임수의 가락지도 괜찮습니다. 별없는 하늘의 반지는 대체 불가입니다. 다른 아이템들은 대체할 수 있는 방법을 모두 추천드렸지만 별없는 하늘의 반지만큼은 꼭 있으셔야 합니다. 전설 반지를 사용하신다면 옵션은 극확, 극피 필수고 나머지 옵션 두 줄은 유효하고 범용적인 옵션이면 다 괜찮습니다. 심지어 최대 기력도 나쁘지 않습니다.
목걸이는 셀리그의 녹은 심장을 사용합니다. 야수내림 장화를 사용하기 때문에 최대 자원이 무려 육십이나 오르는 셀리그는 방어와 공격 부분을 둘 다 보완해주는 굉장히 좋은 아이템입니다. 최종 세팅 설계 과정에서 원래 셀리그만 없었기에 없이 플레이했었지만 아무리 생각해도 이 빌드에 굉장히 좋을 것 같아서 무리를 좀 해가지고 결국 습득해서 사용해보니 셀리그도 필수라고 하고 싶을 정도로 성능이 굉장히 좋아집니다. 하지만 셀리그도 우버 고유 아이템인 만큼 없으실 수 있습니다. 없으시다면 추방된 군주 영물 목걸이도 잘 어울리지만 추방 목걸이를 착용하게 되면 방어 쪽이 조금 부실해질 수도 있습니다. 샤코와 괴멸자가 있고 바지를 전설 바지를 사용하여 갑옷과 더불어 방어 옵션을 많이 챙기셨다면 추방된 군주의 영물 목걸이도 괜찮습니다. 공격적으로는 추방된 군주 영물 목걸이가 더 좋으니까 취향에 따라 혹은 스펙에 따라서 셀리그나 추방 목걸이를 선택해주세요. 전설 목걸이를 사용하신다면 어스름한 방어 위상이나 완고한 습격자의 방어 위상을 사용해주시고 둘 다 사용 중이시라면 어스름한 방어 위상을 사용하고 있으니 휩싸는 방어 위상도 좋습니다. 전설 목걸이일 때 옵션은 방어도, 이동속도, 피해 감소류, 패시브 스킬 한 줄을 추천드리는데 그냥 걸어다니면서 핵심 기술을 난사하는 빌드라서 이동속도가 생각보다 체감 효율이 좋습니다. 좀 방어적으로 가시고 싶으시다면 방어도, 피해 감소 두 줄, 패시브 한 줄이나 방어도를 빼고 피해 감소를 세 줄 가져가시는 것도 좋습니다. 청지기 세팅을 알려드릴게요. 청지기 세팅에 대한 자세한 내용은 이전에 올린 영상이 있습니다. 더보기와 댓글에 링크에 남겨놓을게요. 이 영상에선 악몽던전 기준으로 말씀드리면 보조지배석은 무조건 아드레날린 쓰시면 됩니다. 아드레날린의 지시석은 창시, 전술적 지원, 지속시간 지원이지만 고유 지시석인 창시가 없으시면 선제 지원을 사용해서 잘 따라오게 해주세요. 공격 지배석은 폭풍우를 사용해주시고 폭풍우의 지시석은 영원한 밤, 보호지원, 보강 지원으로 사용해주세요. 고유 지시석인 영원한 밤이 없으시면 혹한 지원으로 오한을 추가해주시면 좋습니다. 혹한 지원으로 청지기가 오한을 걸어주고 중첩되어 빙결도 걸어요. 영원한 밤, 일명 샤코석이 없으시면 보호지원, 방사지원, 혹한 지원 추천드립니다. 완전히 새로운 빌드인 만큼 제가 먼저 느낀 플레이 팁 몇 가지 알려드릴게요. 일단 야수내림 장화로 인해 궁극기 시전 후 핵심 기술을 사용하면 기력을 모두 소모합니다. 그래서 콤보처럼 궁극기, 핵심 기술, 은신 순서로 사용해 주셔야 합니다. 핵심 기술을 계속 누르기 때문에 궁극기 사용 후 아주 약간의 텀을 주고 은신을 사용하시면 되지만 실수로 궁극기 후 핵심 기술이 아닌 은신을 누르게 되면 기력이 회복되질 않아서 버벅거릴 수 있습니다. 궁극기와 은신을 딱 누르지 마시고 딱딱 눌러주세요. 무슨 느낌인지 아시겠죠? 차선책으로 티볼트의 의지도 기력을 회복시켜주니까 그림자 걸음을 사용해서 기력을 회복시킬 수 있는 방법도 있습니다. 하지만 이 방법들이 모두 사용 불가한 상황도 발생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패시브 스킬 아드레날린 촉진을 삼 포인트 투자해 조금만 걸어다니면 기력을 채울 수 있게 만들었습니다. 궁극기 아끼지 마세요. 어차피 계속 사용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스킬 설명 초입에 말씀드린 것처럼 전문화를 전투준비를 사용하기 때문에 전투준비 효과로 궁극기 사용 시 모든 스킬의 쿨 타임이 초기화됩니다.
궁극기 사용하고 나서 연계로 사용할 생각에 스킬 아끼지 마세요. 특히 질주는 걷는 거리보다 질주로 이동하는 거리가 많을 정도로 계속 쓸 수 있습니다. 핵심 기술만은 계속 눌러야 하니까 핵심 기술을 사용할 키를 정말 편하게 누를 수 있는 키로 변경하시는 것도 추천합니다. 개인적으로 마우스는 조금 불편하더라고요. 악몽 던전에서도 편한 만큼 필드에선 더 편합니다. 귀찮았던 지옥물결 그냥 산책하시듯이 걸어다니면서 도시면 됩니다. 핵심 기술을 탄막으로 추천드리긴 해요. 꿰뚫는 사격도 좋은 성능을 내고 재미있지만 도살자나 말파스 아들이 나오면 그냥 안 잡는 것이 정신건강에 좋아요. 어차피 그 녀석들 굳이 잡을 욕심 없으시다면 꿰뚫도 괜찮습니다. 하지만 꿰뚫 특성상 몹이 한두 마리밖에 없을 경우 딜이 잘 안 들어가는 답답함은 어쩔 수 없습니다. 연막탄을 사용하실 경우 보호막 달고 나오는 억압자 정예에게 날려주시면 보호막이 사라집니다. 연막탄은 억압자 보호막에 막히지 않고 억압자가 너프돼서 군중제어 상태가 되면 보호막이 사라지게 되었으니 활용해주세요. 저주받은 궤짝과 신단, 그리고 지하전당의 마지막 방 등등 몬스터가 젠되는 곳은 그냥 적당히 자리 잡고 핵심 기술 키를 연타도 하지 않아도 되고 그냥 누르고만 있으시면 됩니다. 자, 여기까지 완전히 새로운 도적 빌드, 난사 빌드를 소개해드렸습니다. 앞으로도 더욱 좋은 소식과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 감사합니다.